천구백삼십육 년 일월 이십육 일 저녁 볼쇼이 극장에서 오페라 맥베드 부인이 공연되었다. 객석에 있던 스탈린은 공연 도중에 극장 밖으로 나갔다. 신문 프라우다는 음악은 없고 혼란뿐 맥베드 부인에 대하여 라는 기사를 실었다. 쇼스타코비치를 엘리트주의자 반인민적이라고 비난하는 신문들이 줄줄이 나왔다. 쇼스타코비치는 비밀경찰의 감시를 받았다. 막심 고리키는 스탈린에게 편지를 써서 쇼스타코비치가 대단히 소심한 사람이라서 만일 그가 자살이라도 한다면 국제적인 원성이 쏟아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몇 달 뒤에 죽은 사람은 막심 고리키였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역사상 가장 긴, 긴 포위전으로 기록되는 구십 일간 레닌그라드 포위가 시작되었다. 굶주림, 추위, 폭격으로 도시는 죽어갔다. 독일군은 레닌그라드 시민들을 아사시키기로 결정했다. 길거리에 누워있는 시신은, 시신은 익숙한 풍경이 되었다. 시신을 먹기도 했으며 심지어 살아있는 사람을. 도시에 남은 이백오십만 명 중에 쇼스타코비치의 가족도 있었다. 교향곡 칠 번 레닌그라드를 그때 거기서 쓰기 시작했다. 첩보작전을 방불케 하는 수송작전으로 만 육천 킬로미터를 여행한 끝에 미국 워싱턴 디씨에 도착한 나무 상자가 하나 있었다. 상자 안에 들어있는 물건은 쇼스타코비치 교향곡 칠 번 악보를 적은 마이크로필름이었다. 미국에서 공연은 성공적이었다. 비행기, 전차, 무기, 의료품, 식량을 러시아로 보내는 원조가 가파르게 늘었다. 쇼스타코비치 교향곡은 전쟁에서 절망적으로 내몰린 러시아를 돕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대중을 설득하는 캠페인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 무엇보다도 의미 있는 연주는 포위된 바로 그 현장인 레닌그라드에서 교향곡 레닌그라드가 울려 퍼졌다는 사실이다. 이미 악기 연주자들이 대거 사망했기 때문에 백 명이 넘는 인원으로 편성된 교향곡을 십수 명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었다. 춥고 배고픈 연습 여건은 최악이었다. 소비에트군은 연주회를 보호하기 위해 다른 곳으로 적을 유인하여 포격을 가했다. 밤에 불을 환하게 켜놓은 음악홀은 폭격의 대상이 되기 안성맞춤이기 때문이다. 식량 배급을 아껴서 티켓을 준비한 음악에 굶주린 관객들은 감동으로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음악은 확성기를 통해서 연주회장 밖으로 흘러나갔다.
음악을 들은 독일군 진영에서조차 우리는 결코 레닌그라드를 차지하지 못하리라는 생각이 서서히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다. 나치가 슬라브족을 인간 이하의 사람들이라며 경멸하는 것에 맞서 러시아인들은 독일이 전쟁을 벌일 때 자신들은 예술을 하고 있었음을 보여주고자 했다. 종전 후 냉전 시대를 맞이한 쇼스타코비치는 다시 케이지비의 감시를 받게 되었다.